환자의 정신재활을 담당하고 있으신 국립나주병원 작업치료전문경력관 이혜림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나주병원 정신재활치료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혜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반적인 병원에서의 재활치료는 제가 많이 들어봤는데 정신질환자를 위한 정신재활치료가 있는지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정신질환자들 위해 선생님이 하신 업무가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는 정신장애로 입원 치료 중이신 환자들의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도움이 되는 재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또 환자들이 그 프로그램에 잘 참여하셔서 잘 수행하도록 지도 훈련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주 업무가 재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정신질환자들에게 지도를 하시는 것이 주 업무신 것 같은데 재활 프로그램이 정확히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병원에서 제공하고 있는 재활 프로그램은 정신재활 프로그램과 직업재활 프로그램 영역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정신재활 프로그램은 환자의 증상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하는 회복지향 질병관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환자들에게 제공되는 프로그램 매뉴얼은 어떤 병이라든지 증상 자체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환자의 강점, 가능성, 또 삶에 대한 희망을 중심으로 하는 구체적인 재활 방법을 함께 모색을 하고 그것들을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직업재활 프로그램은 병원 내의 작업장을 중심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바리스타, 판매 서비스, 도서관 사서, 원예치료, 양봉가 과정 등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병원 내에서 정신장애인에게 제공할 수 있는 특화 직종을 개발하고 커피스토리에서는 바리스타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훈련하고 또 카페테리아에서는 판매직, 서비스직을 훈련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또 이곳 도서관에서는 사서 업무를 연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봉장에서는 양봉 아시죠?
네.
네, 벌을 키우고 있고요. <laughs> 그리고 원예장에서는 여주랑 하늘마아 등을 키우면서 그런 원예 활동을 함께하고 훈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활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환자들에게 어떤 변화가 있나요?
우선 정신재활 프로그램과 직업재활 프로그램을 참여하시게 되면 주어진 역할들을 기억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기억을 해서 잘 하려는 의욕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실행하고 나면 제가 칭찬을 엄청나게 해드립니다. <laughs> 칭찬을 해드리면 자연스럽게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도 갖게 되시는 것 같고요. 그러면서 대화도 자연스러워지고 또 삶에 대한 또 다른 의욕을 갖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 선생님 병동에 있을 때보다 시간도 정말 빨리 가고 무언가에 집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실제로 프로그램 참여 후에는 또 표정도 밝아지시고 대화도 자연스럽게 나누시면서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을 저도 느낀답니다.
선생님 말을 종합해보면 정신질환자의 정신건강 증진에 도움을 주고 안정적인 사회복귀를 지원하시는 역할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선생님처럼 작업치료 전문 경력관이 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대학원에서 사회복지를 전공했고 졸업 후에 정신재활시설에서 근무를 시작했어요. 정신보건 영역, 즉 정신병원이나 정신재활시설이나 정신건강증진센터에서 일을 하려면 정신건강 전문요원 수련과정을 1년간 거치게 돼요. 이 수련을 잘 이수하면 정신건강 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회복지사만 정신건강 전문요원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전문요원은 간호사, 임상심리사, 작업치료사 같은 선생님들도 수련과정을 거치시면 자격 취득이 가능해요. 그 후에 국립정신병원에서 작업치료 전문 경력관 공고가 나면 면접시험에 지원해서 시험을 보고 합격을 하시면 전문 경력관으로 이런 병원 내에서 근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정신재활 치료를 많이 해보셨잖아요. 예, 작업치료 전문 경력관은 이런 능력이 필요하다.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가장 기본적인 건 환자에 대해서 애정하는 마음과 존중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 나와는 다른 사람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 절대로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한다 하더라도 환자의 치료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환자에 대한 어떤 애정과 기본적인 존중하는 마음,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정신과 환자의 치료에 도움이 되는 재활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정신의학, 심리학, 그리고 사회복지, 재활 영역에 관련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이에 대해서 관찰력을 더하시고 창의력을 더하셔서 창의적인 아이템으로 프로그램화할 수 있는 기획력이 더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신건강 사회복지사이기도 한데요. 환자분들에게 좀 더 전문적인 직업훈련을 하려고 몇 년 전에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했어요. 이 과정을 통해서 바리스타와 관련한 기술을 좀 더 전문적으로 교육하고 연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죠. 이 과정 속에서 잘 이제 환자분들이 카푸치노나 카페라테나 이런 것들을 맛있게 만들어내시면 정말 맛있다고 칭찬도 해드리면서 하면 많이 뿌듯해 하시고 또 증상도 많이 안정화되면서 잘 치료받고 퇴원하시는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환자들에게 맞는 재활 프로그램을 개발하시면서 선생님께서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나요?
한 2년 전부터 친환경 양봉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우주복 같은 보호복을 착용하거든요.
네.
근데 그 안으로 벌이 한 마리 들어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도 모르게 너무 이제 급박한 나머지 그 보호복을 벗어 던졌는데 그 주변에 있던 벌이 저를 쫓아와서 머리에 쏘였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네.
벌은 검정색을 보면 곰인 줄 알고 달려드는 습성이 있대요. 그래서 아무래도 검정색인 머리를 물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주변에 막 말씀을 드렸더니 아, 혹시 머리에 벌 쏘여서 똑똑해진 거 아니냐고 <laughs> 뭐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그렇지만 저는 그날 밤에 너무 간지러워서 잠을 이루지 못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얼마 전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지원으로 바리스타 자격과정 프로그램을 진행했었는데요. 이 과정을 통해서 일주일에 3일 정도 바리스타 교육훈련을 제공했고, 또 7분의 참여자 중에서 6분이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을 하시기도 하셨어요. 그거보다 더 좋았던 건 공동체 훈련으로 함께 제주도 여행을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저희 6분의 환자분들이 함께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이 분들 중에 3분이 한 번도 비행기를 타보신 적도 없고 제주도 여행을 가보신 적도 없으신 분들이어서 더 제 마음이 뿌듯했고 함께 여행할 수 있어서 행복했다고 느낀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리스타 자격 취득 후에 한 분의 환자분은 현대 그린푸드에 입사하셔서 저희 병원 직원 식당에서 지금 현재도 근무 중이시고요.
네.
그리고 또 한 분은 전대후문에 모어레스라는 카페가 있대요.
네.
그 카페에서 바리스타로 지금 현재 근무하고 계십니다.
네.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이 프로그램 제공을 통해서 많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쁘고 보람을 느꼈습니다.
네, 프로그램 개발하기 위해서 많은 고생하시고 많이 노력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러한 결과가 환자가 이제 직접 취업하는 그런 성공한 사례가 만들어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마지막으로 혹시 선생님께서도 이 업무를 하시면서 직업병이 있으실까요?
뭐 특별히 직업병이라기보다는 뭐 TV 예능 프로그램이나 드라마를 볼 때, 아, 이런 활동들을 프로그램 할 때 적용해서 함께 해봐야겠다, 뭐 이런 생각들, 그리고 드라마 장면들을 프로그램 진행할 때 이렇게 모델링 할 수 있는 도구로 써야겠다, 뭐 이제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제가 음식점이나 카페에 가도 우리 환자분들도 이런 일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그분들이 하시는 업무를 유심히 관찰하는 버릇이 있어요. 저도 이제 세상의 모든 직업을 경험해 본 건 아니니까 나름의 간접 경험을 하는 거죠.
네, 일상생활 하시면서 정신질환자들이 더 좋은 프로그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관찰하고 준비하시는 습관이 생기신 거네요.
네네.
지금까지 이예림 선생님께서 작업치료 전문 경력관에 대해서 다양하고 자세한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 정신병원 작업치료 전문 경력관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좋겠고, 혹시 이 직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의 정신건강 증진을 위해 노력하는 국립나주병원 많은 애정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많은 설명해 주신 이예린 선생님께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